오늘 시간에는 껍데기 신앙을 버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외할머니 집에 방학을 맞이해서 놀러 갔을 때 어느 날 나무에 무엇인가 붙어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살아있는 곤충이 아니었습니다. 매미가 허물을 벗고 껍데기만 남겨 놓은 것이었습니다. 제가 어린 나이에 그것을 처음 봤을 때 너무 신기했습니다. 분명히 매미의 그 겉모양을 다 갖추고 있거든요. 근데 그 안에는 비어있는 겁니다. 매미가 성충이 되면서 탈피라고 하죠. 이제 탈피해가지고 이제 날아갔고, 그리고 남아있는 것은 이제 껍데기만 남아있는 것이죠. 인생이 껍데기 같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겉으로 보았을 때 다 우리의 인생에 무엇인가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집도 있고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뭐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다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만 갖고 있다고 해서 행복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무엇인가가 채워져 있지 아니하면 사람의 겉모습이 아무리 있다고 해도 우리의 인생은 절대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또 사람이 껍데기 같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사람이 참 실속 없다라는 그런 의미겠지요. 자기 자랑을 많이 합니다. 허풍도 부립니다. 나 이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 앞에 드러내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그분을 겪으면 겪을수록 참 인격이 뒷받침되지가 않고, 또 말과 행동이 많이 다르신 것을 보게 되고, 또 말은 많이 하시는데 그 말하시는 것만큼 책임지시고 무엇인가를 하시는 모습은 없으시고, 그래서 어떤 분들을 겪으면 겪을수록 실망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인생이 어떻게 보면 사람이 좀 실속이 없는 껍데기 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신앙이 껍데기와 같다, 껍데기밖에 없는 신앙이다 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외적으로 보여지는 모습만 봐서는 교회도 다니고 계시고 예배도 드리고 계시고 신앙생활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영적으로 보았을 때의 그 내적인 모습을 볼 때 하나님 앞에서 진정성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형식은 있지요. 그런데 내용이 없는 거예요.
오랫동안 반복되고 있는 신앙의 외적인 모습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무의미한 영적인 외적인 껍데기만 갖추고 그냥 반복되는 신앙생활만 하고 있을 뿐 영이 살아있는 것 같은, 우리의 내적인 것에 무엇인가 꽉 채워져 있는 것 같은, 살아있는 것 같은, 깨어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신앙생활을 껍데기처럼 하고 있는 겁니다. 학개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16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 공사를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딱 한 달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격려의 말씀이었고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스스로 굳세게 해라. 굳세게 해서 일할지어다. 그리고 금도 내 것이요 은도 내 것이니 너희들이 짓는 이 성전의 영광이 과거의 영광보다 나중의 영광이 더 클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시지요. 격려해 주시고 위로를 해주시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전 재건 공사를 한 지 이제 두 달이 저 지나서 이제 처음 공사 시작한 날부터 이제 세 달째가 된 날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이번에 임한 말씀은 책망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구약 시대에 제사를 드릴 때에 동물을 잡지요. 그리고 이제 피를 제단 위에 뿌립니다. 그 고기를 번제단에 드려서 불에 태우기도 하고 또 사람들끼리 나누어 먹기도 합니다. 죄 용서를 어떻게 받을 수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그 제사의 방법대로 동물을 죽이고 피를 뿌리고 또 고기를 불태우고 고기를 나눠 먹을 때 사람들의 죄가 용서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제사의식 자체가 죄 용서를 해주는 게 아니었죠. 또 동물 제사에 쓰였던 피나 고기 자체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제사는 의식일 뿐이었고 고기는 고기일 뿐입니다. 피는 피일 뿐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제사 제도 안에 약속을 해 놓으셨기 때문이지요. 너희가 이런 방식으로 제사를 드리게 되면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 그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대로 우리가 죄 용서를 받게 되는 겁니다. 제사의 의식 자체 때문에, 동물 고기 때문에, 피 때문에 죄 사함을 받는 것이 아니었죠.
만약에 제사에 쓰여진 고기가 있는데 그 고기가 거룩한 고기잖아요. 하나님께 바쳐지는 고기니까. 근데 제사에 쓰여질 그 고기를 이렇게 뭐 헝겊에 쌉니다. 옷자락에 쌉니다. 그리고 나서 그 헝겊에 쌓여져 있었던 제사에 쓰여졌던 고기가 안에 들어있는 그것을 다른 사람이나 다른 물건에 이렇게 대면 그 사람이나 물건이 거룩해질까요? 아니지요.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고기는 고기일 뿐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오늘 이런 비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너무 형식적으로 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제사 의식이나 고기 자체나 피 자체가 사람을 거룩하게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치 어떤 외적인 형식만 갖추기만 하면, 의식만 치르기만 하면 자기가 거룩하게 된다라고 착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런 물건들을 다른 곳에다가 대기만 하면 또 그 물건이 거룩하게 진다라고 잘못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모습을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의식에만 치우쳐 있지 정말 그 의식 안에 담겨져 있는 예배의 의미가 뭔지, 제사의 의미가 뭔지, 거룩하게 된다는 의미가 뭔지, 죄 용서를 받는다는 의미가 뭔지 그 진짜 의미를 놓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형식과 내용의 균형을 맞출 수 있어야 합니다. 형식도 중요한 것이고 내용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형식과 내용의 균형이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형식에만 치우치는 잘못된 신앙생활의 예가 뭘까요? 그냥 내가 예배만 참석하면 다 됐지 뭐, 이렇게 잘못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분들 같으면 이제 주일날 한 번 이제 교회에 오셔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도 아니 뭐 주일날 한 번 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다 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잘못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정말 내 마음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마음인가? 진정 내 삶의 태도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만한 그런 삶의 모습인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려고 애쓰는 모습, 몸부림을 치는 모습이 지금 내 삶에 있는가?
형식에만 치우쳐서 겉 모습만 봤을 때 그냥 예배만 드리면 다 됐지 뭐 하는 이런 마음들, 이것은 형식에만 치우친 잘못된 껍데기와 같은 신앙입니다. 또 형식 없이 내용만 갖추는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그냥 뭐 마음으로만 기도 잘하면 되지 뭐 라고 하는 것도 잘못될 수 있죠. 기도에는 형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그리고 감사, 회개, 간구, 그리고 마지막은 꼭 기도가 뭘로 맞춰져야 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라고 기도가 맞춰져야 됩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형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난 그냥 마음으로만 기도해 라고 하면서 그런 형식을 안 갖추면 물론 하나님이 다 받으시겠죠. 근데 때로는 형식도 중요한 겁니다. 예배도 마찬가지고 교회 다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식이 없이 내용만 자칫 잘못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다가 보면, 뭐 예배가 뭐 나 혼자 드리면 뭐 되는 거 아닌가? 나 혼자 그냥 마음 맞춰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 예배가 될 수 있겠지 뭐. 교회도 굳이 건물로 된 그런 교회가 필요한가? 그냥 집에서 아무 데서나 그냥 신앙생활 하면서 예배 드리면 그게 교회 아닌가? 이렇게 잘못되면 이제 무교회주의가 되는 겁니다. 교회도 필요 없다. 건물로 된 교회가 뭐가 필요 있냐? 그냥 몇 사람들끼리 아무 장소에서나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 되지. 즉 형식도 중요한 것이고 내용도 중요한 겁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가 이 형식에만 치우칠 때가 더 많이 있지요. 내용 없이 형식에만 치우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예배 의식 또는 세례 의식 자체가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지요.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에게, 이미 구원받은 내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세례라고 하는 구원의 외적 증거를 베풀어 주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형식 안에 내용이 함께 갖춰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거룩한 모습, 예배를 드리면서 정말 사모함과 간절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그 진정한 마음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들고 살려고 하는 삶의 태도, 또 기도할 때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이 기도, 이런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껍데기와 같은 어떤 형식에만 치우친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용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런 삶의 모습, 또 삶을 살아가는 태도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하고 좀 다른 반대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거룩하게 되는 관점이었는데 이번에는 부정하게 되는 관점입니다. 구약시대에 있었던 율법의 정결 그 의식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시체를 만진 사람은 부정해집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시체를 만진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지거나 다른 물건을 만지면 그 사람도 부정해지고 그 물건도 부정해지는 겁니다. 이것은 좀 독특하지요. 아니, 시체를 만진 사람이, 왜냐면 시체가 부정한 거니까 시체를 만진 사람이 부정해지는 것은 좀 이해가 되는데, 시체를 만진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지면 그 사람도 부정해지고, 시체를 만진 사람이 다른 물건을 만지면 그 물건까지도 부정해진다. 좀 독특한 관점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까 거룩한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고기라고 해서 그 고기가 다른 사람이나 다른 물건에 닿으면 거룩해집니까? 안 거룩해집니까? 안 거룩해집니다, 그때는. 근데 이번에는 부정한 것을 만진 사람이 다른 사람이나 다른 물건을 만지면 그 사람이나 그 물건이 부정해집니까? 안 부정해집니까? 아, 질문들이 지금 헷갈립니다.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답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되죠? 부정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잘 보세요. 거룩의 법보다 부정의 법이 훨씬 더 강합니다. 그죠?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왜 이런 비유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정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부정해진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이 닿는 모든 것이 다 부정해 보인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정생활하는 모습, 직장생활하는 모습, 비즈니스하는 모습, 문화생활하는 모습, 여가생활하는 모습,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손이 닿고 발이 가는 모든 영역의 모습이 하나님이 보셨을 때 다 부정해 보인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충격적인 말씀이죠. 지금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요, 성전 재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뭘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건물로 된 성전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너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의 회복이었고 삶의 회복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얼마나 안타까우시면 너희가 부정하니 너희들의 손이 닿는 모든 것이 다 부정하다. 너희들의 가정도 그렇고 너희들의 직장도 너희들의 비즈니스도 너희들이 하는 모든 것들이 다 부정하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안타까우셨으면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셨던 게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의 정결함이었습니다. 삶의 깨끗함이었습니다. 그 마음의 정결한 모습과 삶의 깨끗한 모습을 가지고 행해지는 그 가정생활, 직장생활, 비즈니스, 돈 벌고 자녀들 키우고 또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이 거룩해야 된다라고 지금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껍데기 신앙을 버리고 진정성 있는 그런 삶으로 드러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앞에는 화면 보시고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2절 말씀 저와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하나님께서 사데 교회 성도님들 보셨을 때 내가 너희들의 행위를 보니까 너희의 행위 가운데에서 온전한 것을 도무지 찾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행위들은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행위들은 다 있었습니다. 교회도 출석하고 있었고 예배도 드리고 있었고 또 말씀도 보고 있었고 기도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행위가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온전하지 못하시다는 거예요. 사람들끼리 봤을 때, 사람의 눈에 봤을 때는 다 괜찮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눈에는 뭔가 사람들이 다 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데교회 성도들을 보셨을 때 그렇지 않으셨던 거예요. 뭔가 마음의 진정성이 없었던 겁니다. 삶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만한 그 모습이 없었던 거예요. Death in the pew라는 영어 표현이 있습니다. Death는 죽음이고 pew, P-E-W는 뭐냐면 우리들이 안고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이런 긴 장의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Death in the pew. 장의자 안에 있는 죽음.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교회 안에서 성도님들이 긴 의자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모습이 죽은 것과 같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표현입니까? 내면적인 생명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성도들이 지금 교회 와서 지금 그 예배 시간에 이 의자에 앉아 있다는 겁니다. Pew warmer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Pew가 우리가 앉아있는 이 예배 드릴 때 앉아있는 이 장의자잖아요. Pew warmer. 이 긴 의자를 따뜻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냥 몸으로 데우고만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를 드리는 이 모습이 그냥 우리의 육체로 이 의자를 대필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그런 표현이죠. 참 얼마나 안타까운 표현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껍데기와 같은 신앙을 버리는 겁니다. 혹시나 내 안에 형식만 있을 뿐 내적인 생명력이 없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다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회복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진정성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원하시는 거죠. 내가 얼마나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표현을 하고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보는지 그 은혜에 준비된 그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 빈 그릇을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과 다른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또 우리가 부정해서는 안 되겠지요. 내가 부정해서 내가 손이 닿는 모든 것들이 다 부정해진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 부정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내가 너의 행위에서 너의 삶에서 정말 아무것도 다 찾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그 모습이 좀 안타까운 모습이겠습니까? 우리들의 이 신앙생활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만한 정결하고 깨끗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뜨겁고 내가 성령 충만해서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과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뜨겁게 만들고 살아있는 모습으로 만들고 또 생동감 있는 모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내적인 생명력 있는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정말 내가 살아나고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성도님들을 살려내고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을 참으로 살려낼 수 있는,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